책임감이라니요? 그게 무슨 말씀입니까? 어디 가시는 길이었습니까?
법정 안의 모든 시선이 할아버지의 입술에 쏠렸습니다. 그는 잠시 숨을 고르더니 믿기 힘든 이야기를 꺼내기 시작했습니다.
판사님, 저기 보이는 제 아들 녀석 때문입니다. 제 아들은 올해 63살입니다. 하지만 장애가 있습니다. 게다가 암에 걸려 투병 중이라 2주에 한 번씩 병원에 가서 혈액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. 제가 데려가지 않으면 그 아이는 혼자서 병원에 갈 수가 없답니다.
순간 법정에는 정적이 흘렀습니다. 96세의 노쇠한 아버지가 63세의 장애 아들을 위해 운전대를 잡고 있었던 겁니다. 자신도 걷기 힘든 나이에 아들을 뒷바라지하고 있었던 것이죠.